여러분은 평균보다 더 나아요? 라고 물어보면 대부분 애들이 야, 내가 최소한 평균보다 낫지 라고 다들 말한다고. 등급으로 따지면 5등급이다. 여러분 5등급보다 낮으면 평균보다 낮은 거예요. 5등급보다 높으면 평균보다 높은 겁니다. 그러니까 5등급도 나쁜 건 아니죠. 우리가 보통 이제 평균 소득, 뭐 중위 소득 이런 말 하잖아요. 그 정도만 되면 사실 어디 가서 병신 소리를 듣진 않거든. 예를 들어 우리가 중산층이라는 말을 쓰잖아. 중산층이라는 게 뭐야? 가운데쯤 있다는 소리 아니야. 그래서 어딜 가도 가운데쯤 있으면 그냥 괜찮다, 나쁘지 않다 이런 말을 듣는데 수험생만 5등급 받으면 무슨 소리 들어요? 미친 거야? 돌았어? 어딜 가려고 이 점수로? 라는 얘기를 들어요. 좀 안타깝죠, 그치? 그러니까 여러분은 되게 피곤한 삶을 살고 계시는 거예요, 지금.